저장. <clears throat> 그 소녀는 아마 이미 세상을 떠났을 겁니다. 한번요. 챕터 5. 비록 어둠 속에 있었지만 그가 있어 주었던 날들. 아마 이미 세상을 떠나갔을 겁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요, 그는 거짓말이잖아요. 어째서 그런 답을 제게. 미안. 하지만 난 그쪽이 이미 이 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생각해봤어요. 그런 가능성은. 하지만 차마 받아들일 순 없었어요. 소녀의 눈물이 비로소 흘러내리기 시작한다. 차라리 그런 답보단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던 게 훨씬 나아요. 그는 분명 나와 약속했단 말이에요. 어째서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죠? 저는 이 답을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존재했던 것이 맞다면 받아들일 수 없어요. 받아들일 수 없다고요. 소녀의 눈물이 그녀의 옷자락까지 못 적시고 있었다. 그녀를 위로하고 싶다. 하지만 지금으로서 그녀가 울분에 모두 토해내게 하는 것이 차라리 나아 보인다. 그는 다시 돌아올 거예요. 꼭 돌아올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은 날 좋은 곳에 데려가준다고 했고 책도 많이 사준다고 했고 그랬으면서 그 사람은 왜? 전 이제 혼자 낯선 곳에 갈 수 있고 혼자 어떤 책이든 읽을 수 있는데 다시 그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제발 이 모든 게 장난이라고 말해줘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는 역시 돌아오지 않겠죠. 저는 처음에 그가 단지 저의 눈이 되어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스스로 앞을 볼 수 있게 된 이상 이제는 그저 함께 있어줬으면 좋겠다고요. 그 사람이 말했었죠. 다시 한번 나에게 세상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지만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면 제일 먼저 보고 싶던 사람이 이미 세상에 없다니요.
전 단지 그 사람의 목소리밖에 기억하지 못해요. 그 온화하고 따스한 목소리밖에. 영원히 그의 얼굴을 볼 수도 없다니. 그 사람이 나한테 간 유일한 것은 눈앞에 있는 이 찬란한 빛뿐. 당장 눈앞에 어둠만이 존재하던 때로 돌아가도 좋으니까. 그러니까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왔으면. 하지만 이미 돌아오지 못하게 돼버린 건 아닐까? 소녀는 다소 안정된 모습이었다. 그녀의 손목을 어루만지면서 작은 소리로 흐느끼는 눈물을 흘렸다. 울고 싶으면 좀 더 큰 소리를 확 울어버려도 돼요. 네. 그녀의 우는 모습을 보다 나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사람들은 각각 자신들의 인생 스토리를 갖고 있다. 사실 소녀의 이야기처럼 안타까운 사례를 몇 번 들어본 적이 있다. 허나 그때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단지 위로를 해주는 것뿐이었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은 얘가 설마 그 표 검사하는 사람 아니겠지? <clears throat> 내가 잠시 다른 생각하는 동안 소녀는 거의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죄송해요. 원전에서 너무 예의 없게 행동한 것 같네요. 괜찮아요. 전 여태껏 계속 그 사람이 죽었을 거란 괴로운 상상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차를 타게 되었고 이 기차에 종점이 있다는 신비한 절경을 구경하며 마음을 치유해보려고요. 그랬었군. 어쨌든 감사해요. 말 상대를 해주셔서 정말 즐거웠어요. 아니, 나야말로 고마웠어요. 자, 그럼 슬슬 시간이 됐군요. 네? 실례지만 좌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에? 열차가 출발하고 나서 시간이 벌써 반 이상 지나갔습니다. 계속 얘기를 나누라 미처 하지 못했지만. 자, 차표를 검사하겠습니다, 손님. 헉. 응? 잠깐만요. 당신 분명 차표 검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차표 검사가 가능한 직책을 가지고 있죠. 네? 자, 어서 좌표를 보여주시죠. 응? 전... 소녀는 긴장한 눈빛으로 자신의 손목을 바라보았다. 설마 차표가 없는 건 아니겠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혹시 무임승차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그게 저... 그렇담 큰일이군요. 잘 아시겠지만 제7호차는 요금이 무지막지 비쌉니다만 그냥 표를 분실한 걸로 쳐서 제가 임의로 다시 끊어드린다고 해도 분명 집이 그렇게 잘 살지는 못한다고 했었고 지금 당장 수중에 큰 돈도 없을 것 같은데. 소녀가 불안한 듯 몸을 떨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면 손님께 당장 하차하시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군요. 잠깐만요. 하차라는 두 단어를 들은 소녀는 급히 내 말을 끊으며 소리쳤다. 죄송해요. 잠시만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 집에 금붕어를 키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물을 갈아줬어요. 근데 애가 물을 너무 꽉 채워줘서 그런지 어항이 앞쪽에 있거든요. 탁자 위에. 거기 위로 튀어 올라와서 방바닥에 떨어진 거예요, 애가. <laughs> 그래서 주우고 왔어요. 돌려주고 왔어요. 다행히 무사합니다. <clears throat> 소녀랑 빙의하셨었나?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물고기는 무사합니다. 네, 이어서 할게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치만 부탁드려요. 한 번만. 한 번만 절 봐주실 순 없나요? 전 어떻게든 이 기차를 타고 싶었어요. 종점에 가고 싶었다고요. 봐달라. 뭐 못해줄 건 없지만. 이유는? 마음을 치유하고 싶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 고통을 견뎌낼 수 없어요. 정말로? 네, 정말이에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강하게 쥐었다. 제발 절 믿어주세요. 파일 저장. <clears throat> 아, 깜짝 놀랐어요. 어떡하면 좋을까? 챕터 6. 와서는 안 될 여행길. 소녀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난 망설였다. 그리고 결국 결심했다. 좋아요. 이번 한 번만이에요. 아니, 한 번만이에요. 요금은 그쪽의 이야기를 들은 걸로 대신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내 대답을 들은 소녀는 정말 기뻐했다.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절대 이런 짓은 하지 않을게요. 소녀는 나에게 정중히 사과했다. 그녀를 봐주기로 한 내 선택이 과연 옳은진 몰라도 어쨌든 소녀는 기뻐하고 있다. 아마 내 선택이 옳았겠지. 난 그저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일 뿐 상대 속마음까지 꿰뚫어보진 못하니까. 그러니 상대가 기쁜 모습을 보이기만 한다면 뭐 아무런 상관없다. 그럼 지금까지 실례했습니다. 저는 다음 칸으로 가볼게요. 아, 네. 수고하세요. 소녀는 일어나서 나에게 공손히 인사를 한 후 다시 앉았다. 기차 안은 여전히 덜컹거리는 소리로 가득했다. 창밖의 햇살은 여전히 눈부시다. 소녀는 모자챙을 살짝 잡아당겨 햇빛을 가린다. 처음 만났을 때 모습 그대로다. 이제 좀만 더 있으면 기차는 종점에 도착할 것이다. 기차에 내리고 나면 과연 소녀의 마음은 문은 활짝 열어젖힐 수 있을까? 글쎄, 나로선 알 수 없다. 나는 어깨를 쫙 펴고 다음 칸을 성큼성큼 걸어간다. 그 칸에는 또 다른 손님이 있겠지. 아직 끝나지 않은 또 다른 이들의 여행. 사기꾼은 아니겠지? 제7호차.
배드 엔드. 헐, 왜 배드 엔드지? 엔딩 분기가 어디라고 했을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세이브 파일에 엔딩 분기가 생성되었습니다. 세이브 파일을 다시 불러오기 하시면 선택지가 등장하여 엔딩이 갈립니다.